네, 안녕하십니까. 타이거 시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혼다 헌터커브, 자, D시트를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D시트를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탑박스를 이렇게 달다 보니까 이제 이 공간이 약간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이 공간이 그렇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맞춰서 다 제작이 가능하고요. 지금 앞 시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엠버를 넣어서 제작을 했어요. 타 업체에서 제작을 했는데 이와 같이 동일하게 해서 일체형이 되게끔 제가 한번 D시트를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등받이도 아마 제작 의뢰가 들어오셨어요. 등받이 등 쿠션도 같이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D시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D시트가 완성이 됐고요. 지금 보시면은 앞 시트와 동일하게 엠버를 넣어서 잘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등 쿠션도 이제 제작이 다 됐고요. 제가 이제 바이크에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완성이 됐어요. 시트가 완성이 됐고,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볼트로 이제 체결하게끔 다 이렇게 볼트를 심었습니다. 이렇게 심었고, 제가 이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맞춰놨으니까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등받이 쿠션입니다. 등받이 쿠션. 등받이 쿠션이고, 이렇게 등받이 달았고, 이 너트로 이제 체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볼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체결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체결하시고, 나중에 이제 이렇게 긴 걸 약간 잘라버릴 거예요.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뭐 감쪽 같으니까. 네, 보세요.
미친놈들 이게 엄청 비싸더만. 수입 가격은 엄청 싸.
자, 이제 헌터커브 D시트를 장착을 했습니다. D시트하고 보시면은 등받이 쿠션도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. 자, 뭐 시트도 앞 시트하고 D시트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엠버 작업을 했습니다. 뭐 거의 뭐 일체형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일체형이 아주 시트도 아주 이쁘게 나왔네요. 한번 앉아 보실 수 있을까요? 혹시 제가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. 뒤로 한번 살짝 기대 보세요. 어때요? 괜찮아요?
네, 좋아요. 아주 잘 나왔어요.
예. 이제 뭐 뒤에 또 편안히 또 등도 이렇게 받침도 되고 좋으시겠네요.
네, 네, 너무 이뻐요.
예. 하여튼 고맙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